I can take care of her when I was gone. Anything at all. She told me about that European lake.
어?
That's a hell of an accomplishment to navigate that shit over. It's like, uh,
어. 그리고 이거 뒤에, 뒤로, 뒤로 한번 찍을까? 어, 중간에는 아직 좀 안 익었다. 이게 고구마가 저번 거보다 좀 굵어서.
응? 형아 몇 개 시켰어? 토스트도.
아, 맛있지? 맛있지? 근데 맛이 없어?
채소가 제일 맛있는 영양소 제일 많은 거.
달라고 했는데 다른 것보다 사랑아 조금밖에 안 먹어. 마음대로.
자, 상 놓고.
어? 어, 알았어. 언니 왔어요. 먹으러 오세요.
오, 잘한다. 조금 풀어, 이제 조금 풀어. 조금 풀어. 어, 또 내려온다. 감아. 내려오면 감아야지. 감아야지. 그렇지. 또. 됐어. 다시, 어. 어, 올라가면 또 풀어주세요. 내려가면 감고. 일어나고 있어. 감으세요. 감으세요. 그렇지. 올라가지. 그렇지. 어, 내려온다. 감으세요.
향아, 위에 길로 가게. 야, 너희 이제 잘 탄다. 와, 유선 잘 타네, 이제. 조금씩 밀면서 가봐, 한 발 한 발. 아빠 잡는다고. 여기서 빨리 가면 위험한데. 아빠 먼저 가라고? 오, 과연? 뭐야, 벌써 따라잡는 거야? 유선 아빠 뒤에 가고 있다. 천천히 가. 한 발 한 발 가. 오, 너무 좋은데. 하랑이가 뒤에 천천히 온다, 지금. 오, 여보. 여보, 이 선수급인데. 어, 잘 타네. 뒤에서 자세도 좋다, 야.
아, 길 뭐야?
아, 지들끼리다.
안 가는데, 이거. 아니, 가자, 가자.
살 굴러가봐.
어. 세게 안 굴리고 가면 가진다.
어, 살 굴리라, 그냥.
아, 미끄러운 길은 아니네.
어.
아까 저, 저쪽이 엄청 미끄러웠다. 아, 이, 아쉽네. 이 태풍만 안 왔으면 여기 길이 엄청 좋을 것 같아.
어, 태풍 때문에. 아, 지금도, 지금도 자전거로는 완벽하다.
아니, 이는 미관이, 미관상.
어. 아, 이 정도도 충분하지.
아, 근데.
성규는?
지금 대나무숲길이다 이제.
오, 좋다.
우리 혀, 저, 어, 우리 이제 양산 들어오는 것 같은데. 저 끝에.
어, 그렇네.
편의치 여기야. 양산 적혀있네.
어.
야, 우리 한 우리 한 오 킬로미터는 탔다, 그러면.
어?
아까 양산 저기도 오 킬로미터 돼 있었거든?
아. 와, 세상에. 오토 캠핑, 어? 우리 여기 오토 캠핑장이야?
어.
아까 우리가 저쪽에 지도에서 여기 저희 저기 화장실 있는데 여기였거든. 이렇게 온 거지.
많이 왔네.
왔던 길로 안 가고.
와, 대나무 숲이다. 야, 끝내준다. 끝내줘. 우! 이 길 실화냐? 양산까지 일 킬로미터. 그래. 자, 양산 왔습니다. 우, 양산 도착.